왜, 왜, 왜요?
얼마나 기다리는 아베노 마스크인가. 미나사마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뜯어보면은
근데 작은가? 나 잘, 작은 거 잘 모르겠는데.
마스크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작네?
어? 두 개, 두 개인가 보다.
두 개죠. 근데 겹이 있는 거죠.
근데 자세히 보면은 뭔 느낌인지 아시나요?
음.
종이가 아닙니다. 약간 애기들 거즈?
아, 그러네.
음.
음.
<laughs> 지금 거꾸로 돼 있어가지고 뭐라고 그런지 못 읽겠지만 약간 그 태아라이를 청결하게 하세, 하세요.
아, 한자 모른다. 잘하라고.
약간 그런 수칙을 얘기해 주는 것 같고요. 하나를 뜯어볼게요.
근데 이거 여러 번 쓸 수 있다며요.
빨래하는 법도 나오긴 했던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니까. 이거 빨아 쓰는 거라. 헉? 뭐야? 무슨 마스크가 이렇게 돼 있어?
뭔가 약간,
신기하다. 이, 삼 중으로. <laughs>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아, 그니까.
이 그 애기 거즈 같은 게 삼중으로 <laughs> 되어 있고, 신기한 거는
근데 숨쉬기 힘들려나? 뭐가 이렇게 겹이 많아? <laughs>
여기는 더 겹이 많다는 거.
뭐야, 이거 마스크가?
이게 뭐야?
이거 타코야키 뒤집는 거예요.
아씨,
그 이건 타코야키 반죽 붙는 거.
졸기. 아, 이것도 있어.
어, 이것도 있다. 뭔데요?
미쳤네.
와, 미쳤다.
이거 몬자야끼.
나 몬자야끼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것도 판다. 그 사과 심 빼는 거.
아, 파는 거.
귤 껍질 까는 건가?
어.
이게 왜 있지?
이거, 이, 이거 옛날에 나 한국에서도 샀었는데 엄청 나름 유용하긴 해.
아, 그래요? 귀여운 거 발견.
이거 계량, 아니,
이게 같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검정이랑 빨간 색깔.
두 개 다 사야 되나?
<laughs>
이거 여기가 열나가지고 여기에다가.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나름 유용하대. 이거 초콜릿
그쵸, 몰드인가?
이렇게도 빠지니까 이거 좋은 것 같아.
아, 너무 귀엽다.
이게 잘 이렇게 빠져.
맞아. 너무 귀여워. 어머, 너무 귀여워. 미쳤다.
와, 이거 너무 귀엽다.
이백 원밖에 안 해, 심지어.
약간 스타벅스 재질 아니야, 이거?
스벅이다. 집에서 스벅인 척 할 때. 이거는 포장되어 있는 빨대.
어, 좋네.
쉽나?
하지만 자연을 사랑합시다.
<laughs> 음, 이거 연예인 빨대 뭔지 알죠? 이게 구멍 뚫어가지고 먹는 거.
아, 이거 뚫는 거야, 이거?
그냥 여기 빨대 꽂기 쉽게 아마 그렇게 된 것 같은데?
아, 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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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기자기한 거 아니냐고.
마요카프.
아니,
케찹통도 있는데? 아, 얘네 너무 귀엽다, 진짜로.
와, 마요랑 케첩국을 분리하기 위해서 색깔을 입고 구분해 놓은 거 보소.
그니까. 어, 여기 있네. 이거 간장 담아야 되는데, 초밥.
와, 이거 일식 초밥 먹을 때만 나오는 거 아니냐며. <laughs> 이거를 다이소에서도 살 수 있다고. 와, 미쳤다리.
이거. 얘네 도시락 쌀 때 펀치 뚫어서 김에다가 아기자기하게 하는 거.
펀치? 오니, 오니기리 아니야, 이거?
오니기리 그거요. 미쳤나봐. 헉, 어머, 너무 귀여워. 이거 집에서도 삼김 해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귀여워.
와, 삼김 해먹기는 했는데 이렇게 캐릭터 있는 건 처음 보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싸주면 진짜 핵인싸.
그러면은 이제 뺏어 먹는다고.
푸어도 있어. 그니까. 와, 미쳤다. 너무 귀엽다, 소스통이. 한 번씩은 버리기 아깝다.
시즈닝 버터.
헉? 이것도 있다.
아, 이거 약간 시즈닝 같은 거를 넣어서 이걸 해서 톡톡톡톡 뿌려서 먹는 그런 재질.
아, 대박이다.
니게니꾸이.
이거 그건가? 냉기 빠져나갈까봐.
응, 이를 방지하는 거야.
이야.
어머.
이거 키즈 나오 뭐예요? 나오시?
나오시보.
어?
응, 봉.
미쳐버려. 어, 이거 우리 나무 바닥인데 이거 자기가 <laughs> 칠하라는 건가?
<laughs> 어.
<laughs> 진짜 개- 진짜 개웃기네. 이건 뭐야?
귀엽다, 되게. 이것도 약간 비슷한 그런 거야?
키니나르기스오 간단 뭐뭐.
키즈 보수, 보수하는 마카래.
와, 진짜 대박이다.
상처 보수 마카. 보수하는데 비싸니까.
피따리. 이건 뭐지?
스베룽 보.
아! 이거 문 같은 거 잘 빡빡할 때 부, 바르는 거?
슬라이딩 왁스. 음. 고를 때는 영어.
와. <laughs> 근데 이것도 진짜 별건 좀 뚜껑 딸 때.
어, 이런 거 좋다.
근데 이걸 굳이 사서 쓰나? 근데 저, 아, 어, 이거 이쁘다. 아, 이거 있었으면 이거 살걸. 저 이거 샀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좀 괜찮아요.
음.
싸게 사기에. 뭐야, 예쁜 거 많잖아.
그러게, 이건 되게 아기자기하다.
나 샀을 때 없었는데 너무 귀엽다.
나는 거야.
아, 귀를 밝게 해주는 거죠.
음.
히카루? 불 들어오는 건가?
음. 여기가 키라키라해지나 봐, 안쪽.
어머,
여기가. 그 광, 광선검처럼.
귀 팔 때 좋긴 하겠다. 처음 봤어, 이런 거. 그쵸.
이런 거 좋아. 이런 게 귀지가 하얘니까 엄청 잘 더러워지.
이런 게 진짜 쏠쏠하지. 맞아, 맞아. 헉, 이것도 있어. 누레테르?
아, 어.
젖어있는? 이건 뭐예요?
멘보.
아, 젖어있는 면봉?
면보.
와. 이야, 어, 언니 마스크 이천 엔이에요.
좋네.
들어왔다.
여기서 살까?
가쁜 마스크? 너무 예쁜데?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도시락통이에요?
어, 도시락통이네.
런치박스를. 어머, 색깔 너무 잘 뽑았다.
와, 이거 내열도 나름 되는 것 같아. 마이너스 이십 도에도 견뎌.
우와. 디즈니예요. 이거 정품이겠지, 디즈니면.
응.
얘네는 다 정품이니까. 너무 예쁘다.
진짜 한, 한철, 어머, 이런 것도 약간 유행 타는 느낌이다.
수박쟁. 음, 너무 귀엽다, 진짜. 왜
아, 이것도 귀여워.
이렇게 귀엽냐?
아, 그러니까.
수박이야. 오뎅. 전설의 오뎅 국물을 만들 수 있다는 그것.
그냥 약간 오 대,
강추. 대박, 언니 민티야. 커피 맛도 나왔어요.
아니, 진짜 의미가 없지 않아?
벚꽃 맛도 있어요.
어?
되게 맛있게 생기는 게 많네. 피카츄 이거 뭐지?
귀여워.
귀여워라.
와, 진짜 귀엽다. 어, 너무 귀여워. 어, 진짜 작다. 근데 저는 일본 와서 바닐라 라떼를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아바나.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바닐라 라떼.
약간 진짜.
빨대도 작아.